예, 오늘은 관계 경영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전체 지금 어, 라이프 사이클, 제휴의 라이프 사이클에서 우리가 그 합작회사 경영과 경영평가에 대해서 여러 주제들에 걸쳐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갈등 해결 메커니즘과 관계 경영, 어, 이 두 가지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원래 이게 별개인데 사실 그, 어, 관계 경영이 이 합작회사 대표의 역할 중에 상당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용이 그렇게 추가적으로 이야기할 게 실무적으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갈등 해결 메커니즘과 합쳐서 오늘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이 합작회사 씨이오의 관계 경영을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관계 경영 핵심은 합작회사 씨이오가 주도가 돼서 그 이해관계자들, 즉 그 파트너 A, 파트너 B, 그리고 이제 외부기관, 외부기관이라고 하면은 특히 그 개도국에서 합작 투자가 많은데 이때 이제 정부하고 이렇게 관계를 맺는 게 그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합작회사 씨이오의 그 중요한 기능 중에서 특히 그, 어, 관계 경영 차원에서 이 정부 및 그리고 커뮤니티, 산업 등과의 그 관계 경영 측면은, 어, 매우, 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 어, 우리가 필요로 하는 그러한 자원을 우리 그 이 파트너로부터도, 어, 적절하게, 어, 우리가 commitment, 어, 몰입을 받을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정부에서 인허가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합작회사 씨이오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어, 이슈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관계 경영이라고 하면은 크게 그 세 가지 분야의 관계 경영을 의미를 합니다. 첫 번째는 제휴 파트너들 간의 관계 경영입니다. 이때 제휴 매니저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휴 매니저, 각 그 이 모기업의 제휴 매니저의 역할이, 어, 매우 중요하죠. 만약 이 합작회사가 독립된 법인이 아니고 이 국내 회사의 외국 파트너가 투자하는, 어, 그러한 지분 투자형의 어떤 합작회사다, 이렇게 했을 때는 이 합작회사 내에 제휴 매니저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제휴 파트너들 간 경, 관계 경영에서는 이 제휴 매니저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 제휴 매니저는 기본적으로 외교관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이 포지션상으로 이 권한은 사실은 없고 이 그 전략이라든지 어 그리고 어 이 파트너사와의 어떤 그 인터페이스 역할, 어 이런 역할을 어 하는 매우 중요한 포지션이죠. 그 다음에 이제 합작회사와 모기업 간의 관계 경영 책임을 합작회사 씨이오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 합작회사 경영 자율성과 사실은 연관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가급적이면은 모기업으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아서 합작회사의 이익을 기준으로 해서 어 모든 그 이 경영을 헤쳐나가는 그러한 그 역할을 합작회사 씨이오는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 슬라이드에서 설명했다시피 외부, 외부 관계의 경영도 중요한 관계 경영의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두 개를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기업 어, 제휴 매니저의 그 역할이 어, 이 모기업과의 그 관계 그리고 모기업 간의 관계에서 매우 어, 중요합니다. 이 모기업 그 제휴 매니저의 주된 어, 역할들이 어, 이 제이브이와 모기업 간의 어떤 조정, 어, 그리고 어, 커뮤니케이션 어, 등의 역할을 하는데, 모기업들의 기대를 조정하고 이해 증진을 시키는데 이 제휴 매니저의 어, 역할이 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시모닌이라는 학자가 어, 발표한 논문에 의하면은 효과적인 협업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는 어, 경우에 그러한 그 이 협업 방법에 대한 노하우는 경쟁 우위의 원천이다 라는 걸 어, 논문에서 입증을 했습니다. 그 다음 그 합작회사 씨이오 역할은 어, 매우 중요하죠. 기본적으로 모기업이 합작회사에 대해서 신뢰가 있어야 약속한 그 자원을 주저없이 그 투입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합작회사의 몰입이라는, 합작회사에 대한 그 모기업의 몰입이라는 것은 순전히 그 합작회사 씨이오에 대한 모기업의 신뢰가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합작회사 씨이오 역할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합작회사 씨이오 입장에서는 얼마만큼 경영 자율권을 확보하느냐가 어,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어, 모기업에 대한 영향력, 이걸 어, upward influence라고 그러는데, 어, 부하 직원이 그 상급자한테 그 본인의 그 이 입장에 대해서 어, 설득하고 하는 걸 갖다 upward influence라고 하는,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자회사가 모기업에 대해서 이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도 이 범주에 들어갑니다. 그 이렇게 해서 경영 자율권을 얼마나 확보를 잘할 거냐 하는 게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주 기업가적이어야 됩니다. 합작회사 CEO. 그래서 합작회사가 영어로 joint venture입니다. joint venture. 그 왜 벤처라고 하는지에 대한 그 의미를 어, 그 생각을 해보면은 이 합작회사 씨이오가 어떤 리더십을 가져야 되는지 쉽게 이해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이제 그 국내 대기업의 경우에 합작회사를 만들 때 씨이오를 그 합작 그 대기업 계열사 어떤 CEO 역임을 했던 어 나이 많은 어 거의 퇴직한 씨이오를 보내거나 이런 경우가 있는데, 물론 그 연령이 그 높다고 해서 뭐 부적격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좀 맞지는 않죠. 하지만 어 기본적으로 여기서 요구되는 리더십은 우리가 흔히 그 벤처 기업에서 요구되는 리더십과 유사합니다. 그래서 리더십 이론에서는 뭐 아마 아무래도 이 변혁적 리더십에 그 가까운 리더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별도로 어 합작회사 경영에서 필요한 합작회사 씨이오의 리더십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텐데 그때 추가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모기업과 이 비공식 관계를 어, 개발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 설득과 신뢰 구축을 통해서 예를 들자면은 이전 가격 설정 이런 게 합작회사 어, 운신의 폭을 넓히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 이전 가격 같은 경우에도 늘 이제 모기업 담당자하고 협상을 하고 해야 되는데, 이걸 이제 합작회사 입장에서는 어, 이 불이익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러한 그 비공식 관계를 구축해 놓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주제가 어, 갈등 해결 메커니즘입니다. 갈등 해결 메커니즘을 이제 설명할 텐데, 우선 그 조직 내 갈등과 성과 관계를 보면은 이 갈등이라는 게 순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이 보다시피 갈등 수준이 일정 수준이 되면 오히려 조직 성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갈등 수준이 이쪽으로 Y, 어, X축으로 이렇게 A, B, C점으로 이동을 하면은 그 이 갈등 수준이 A, B, C 각각이 그 성과 수준이 다르게 됩니다. 그 A와 C가 사실은 갈등이 거의 없는, 아, 갈등이 낮고 매우 높은 수준인데, 그럴 경우에는 그 갈등의 기능이 역기능적입니다.
어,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갈등이 거의 없을 때는 좀 무기력한 거죠. 변화에 무반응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도 부족하고 그 성과가 낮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오히려 상당히 높으면은 또한 역기능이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갈등이 높으면은 파괴적이고 혼돈 상황이 되고 서로가 비협조적이고 그래서 성과가 낮은 거죠. 그래서 갈등이 어느 정도 있으면은 잘하려고 하는 그런 그 기능적 그 어떤 갈등이 높아져서 그 생존 또는 성공 가능성이 높게 됩니다. 그 혁신적이고 스스로 잘못한 점에 대해서 비판적이고 이렇게 해서 성과가 높게 되는 것이죠. 그 이걸 이제 왜 그러냐 하는 걸 잠깐 설명을 했는데, 갈등의 형태를 구분해 보면은 이 관계가 쉽게 이해가 됩니다. 갈등의 형태는 업무와 관련된 업무 갈등이 있고, 그 다음에 그 관계, 인간관계에 이제 관련돼 있는 관계 갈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업무 프로세스와 관련된 갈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의 어, 내용이나 목표 관련해서 생기는 업무 갈등은 어, 좀처럼 그 이 성과에 마이너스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일정 수준의 업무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서로의 경쟁심을 일으켜서 어, 성과에 플러스적 어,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업무 갈등이 지나치면은 관계 갈등을 유발시킵니다. 그 기존에 있던 관계 갈등을 더 악화시키거나 해서 이렇게 성과를 낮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게 지금까지의 어떤 연구 결과입니다. 그 주로 이제 업무 갈등, 관계 갈등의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많이 그 기존 연구는 어, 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조직 내 갈등 과정을 어, 살펴보면은 이건 로빈스와 그다음에 저지라는 그 두 학자가 지은 Organizational Behavior에서 나오는 어, 내용을 어, 제가 축약을 했습니다. 조직 내 갈등 과정을 보면 다섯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째는 어떤 어, 갈등이 생기게 되는 그 조건이 있는 거죠. 그 잠재적 대립 또는 행동 요건이 있습니다. 일 단계. 그 이 단계는 그 갈등을 인지를 하고 개인화되는 어, 단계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그 이 개인화된 어, 그 갈등이 그 의도로 이렇게 어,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 쌍방이 주거니 받거니 합니다. 서로가 이렇게 갈등의 의도를 가지고 어, 표면화돼서 갈등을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행동으로 나타나면은 이게 그 이 갈등이 성과로 이어지느냐 아니면은 성과 그의 마이너스적 요소로 나타나느냐 이렇게 갈려지는 것이죠. 이렇게 이제 다섯 단계로 이렇게 그 나타나는데, 좀 더 이 부분을 좀 어, 풀어서 한번 어, 보면은 의사소통 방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조직의 구조라든지 개인의, 개인의 어떤 성향이라든지 등등에 따라서 이게 그 갈등의 어떤, 어, 조건이 형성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인지를 그, 어, 하게 되고, 인지가 되는 걸로 해서 이 갈등이 바로 이렇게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이 반드시 그 감정과 연결이 돼야 됩니다. 또한 이 감정이 또 이 인지에 영향을 또 상당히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인지된 그 갈등이 감정의 어떤 감정과 결합이 돼서 이제 뭐 불안감이라든지 아니면은 화가 난다든지 어 아니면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이러한 형태의 개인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갈등의 개인화가 이루어지면은 그 다음에 그 내가 어, 어떠한 그, 그 갈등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되겠다는 게 어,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그 감정과 인지가 섞여서 이 갈등이 개인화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개인이 이런 다섯 가지 그 의도 중에 하나를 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협력적이냐 비협력적이냐, 그리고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하느냐 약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절충할 거냐 아니면은 수용할 거냐. 수용이라는 것은 내가 상당히 그, 어, 협력적이고, 어, 반면에 그 내 주장을 그 아주 약하게 하는 겁니다. 반면에 그 이, 이 협동이라는 것은 가장 이상적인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쌍방이 서로 협력적이면서 자기 주장이 강한 양쪽 다를 어, 충족하는 형태의 그 갈등 처리, 어, 전략이죠. 회피는 그 비, 아예 그 자체를, 어, 외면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잠재적으로 계속 그 갈등이, 어, 남게 되는 거죠. 절충 역시 그 이 협력적인 정도를 이제 그 어느 정도, 어, 본인이 그 본인의 이익을 후퇴를 하면서 자기 주장을 약하게 이렇게 타협을 하는 그 절충이기 때문에 언제라도 그 갈등의 요소가 상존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 소위 말해서 이 저 problem solving, 문제 해결 방식으로 이렇게 협동으로 가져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죠. 여하튼 이렇게 갈등 처리 의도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단계가 어 이렇게 이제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 한쪽이 이제 어떤, 어, 어떤 행동으로 나타나면은 상대방은 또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행동이 상당히 파괴적으로 가면은 결과적으로 조직에 대해서 상당히 해가 되고, 어, 그렇지 않고 이제 갈등이 좀 약화되는 방면으로 이제 그 행동이 나타나면은 그 조직에서는 오히려 그게 어, 이제 플러스적 어, 요인이 돼서 성과를 어, 높이는 그런 결과도 주어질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이제 조직 내에서 이제 갈등과 그리고 어, 이 성과 어, 등에 관한 이야기인데, 근데 사실 그 이 제휴는 조금 다릅니다. 물론 이제 그 합작회사 내에서 어, 상대방 그 회사에서 파견 나온 직원과 같이 일을 하게 되고 하니까 조직 내의 그 갈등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게 어, 조직 간 그 갈등일 수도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다르죠. 그래서 어, 제휴에서 아까 이야기한 그 역기능적 갈등이 일어나는 이유에 대해서 우선 그 많은 학자들이 어, 이렇게 그 발표를 했습니다. 이 링 앤 반덴 벤이라는 어, 학자는 기회주의와 불공정성, 그리고 다스 앤 덩 같은 경우에는 그 의사결정 스타일, 그리고 조직 프로세스 차이, 기술 부적합 등등이 이제 그 제휴에서의 그 역기능적 갈등이 일어나는 주된 이유다. 그 다음에 카나라는 학자는 개별 이익과 공동 이익 간의 부조화 때문에 그렇다. 이거 한번 이야기를 했었죠. 공동 이익은 그 그야말로 그 합작회사의 이익을 의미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개별 이익은 그 합작회사 이익과 별도로 모기업이 개별적으로 가져가는 어, 개별 이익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이게 너무 개별 이익이 크고 공동 이익은 작고 이렇게 되면은, 그리고 또 이 두 개가 어, 비대칭이고 이러면은 갈등의 원인이 되고 이게 역기능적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많이 언급되는 게 문화의 차이입니다. 문화의 차이는 이제 그 잘 관리가 되지 않으면은 어, 문화의 차이가 자산이 되지 않고 부채가 될 수가 있다 하는 건 어, 앞 시간에 언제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이 별도로 또 어, 문화의 차이에 대한 이슈를 또 이 합작회사 경영 부분에서 또 다룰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그러면은 합작회사 갈등을 해결할 거냐. 그 합작회사 갈등 해결 방법 중에 그 제일 첫 번째로 합작계약서에 그 사, 이 갈등 해결에 대한 메커니즘을 넣어야 됩니다. 그 예를 들어서 한쪽 파트너가 증자에 참여하는데 상대방은 참여하지 않겠다, 이럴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는 거죠. 조직이 확장되면서. 그런 경우에는 사전적으로 이렇게 그 정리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상대방은 지분 희석을 용인을 하도록 어 이렇게 사전적으로 협의가 돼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계약서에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제휴 파트너가 그 제휴 범위 내에서 단독으로 이렇게 진행할 수 있도록 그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전 가격에 대한 합의가 만약에 실패했다 그럴 때는 시장 거래를 그 할 수 있도록 어, 용인을 해줘야 됩니다. 이런 조항들이 어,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된, 된다는 것이죠. 다른 한 가지는 특히 이제 실무적으로 이렇게 갈등 요소가 있으면은 에스컬, 에스컬레이션 단계를 이렇게 정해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갈등을 조직의 그 이 상위 직급자한테 어 이렇게 이제 그 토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실무진까지 어떤 어 실무진 사이에서 서로 이견이 있거나 했을 때 거기에 대한 그 해결책을 그 상위 단계 그 임원들이 서로 협의를 해서 거기서 답을 내려다 주는, 그게 안 되면 또 최종적으로 이제 본사의 그 씨이오들 간의 협의를 통해서 어 해결책을 마련하는 등등의 어떤 이걸 escalation 어 그 패스, 그러니까 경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걸 그 정의를 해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양측이 어 공동으로 그 escalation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어 결정을 하고 솔루션도 마찬가지로 제시를 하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실무자들은 가급적이면은 이런 그 이견에 노출되지 않고 루틴한 업무에 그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해준다는 게 이 escalation path의 그 주된 목적입니다. 그 다음에 그 갈등 해결 메커니즘을 어 정리를 해보면은 이 내부 메커니즘이 있고 그 다음에 외부 메커니즘이 있어요. 우선 외부 메커니즘은 갈등이 전혀 해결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게 소송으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보다 이제 더 이제 추천되는 게 중재입니다. 중재기관을 통해서 이제 양측의 이견을 어, 조정하는 중재가 별도로 한번 시간을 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주로 우리가 다뤄야 될 부분은 이 내부 메커니즘입니다. 이걸 이제 프라이빗 메커니즘이라고 그러고 이 퍼블릭 메커니즘이라고 하는데, 또는 이 private ordering이라고도 합니다. 오더, 이 명령하다를 나타내는 ordering. 이거는 이제 public ordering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여하튼 우리 주로 이제 이 부분 내부적으로 어떻게 그러면 이걸 다룰 거냐. 뭐 가장 일반적으로는 이제 사업 이슈와 관련된 게 대다수이기 때문에 아까 그 escalation 어, 그 패스에 의한 그 고위 임원에 의한 해결이 가장 주된 어, 방법입니다.
기타로서는 이제 이사회에서 이제 결정을, 이사회에서 안 되면은 이사회 의장이 캐스팅 보트를 쥐고 이제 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독립 이사회 멤버를 지정을 해가지고 어, 뭐 그렇게 결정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제삼의 그 양자가 공히 신뢰하는 제삼의 그 권위자에게 의뢰를 해서 이제 하는 경우가 있고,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또는 이제 그 계약서상에 그 교착 상태인 경우에는 뭐 종료, 청산 요구를 할 수 있다는 조항이 들어가 있다든지, 아니면 buy sell 옵션 행사 조항을 넣어서 그렇게 한다든지, 이런 어떤 메커니즘을 사전적으로 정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 반복되지만 갈등 해결 절차 프로세스를 정형화해서 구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이 학자들이 이제 갈등 해결 프로세스에서 좀 강조하고 있는 점을 좀 정리하자면은, 파트너들 간 목표 정렬이 중요하다. 목표 정렬이 된다는 의미는 뭐냐면은, 한쪽 파트너가 목표 달성을 할 경우에 이건 상대방 파트너한테도 기본적으로 도움이 되는 이런 경우가 이제 목표 정렬이 됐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그 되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다음 두 번째가 제휴의 공동 목표. 아까 이제 공동 목표와 그리고 개별 목표를 설명을 했었죠. 이 공동 목표가 이제 의사결정의 기반이 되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는 파트너의 포지션과 합리적 근거를 이해를 하면은 쉽게 이제 그 현재 나타나고 있는 갈등은 해결이 된다는 거죠. 보면 중요한 게 공동 목표니까요. 이걸 위해서는 조금씩 그 차이 나는 그 이 갈등은 그로 인한 어 이해의 차이에서 발생하는 갈등은 쉽게 해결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갈등이 수면 위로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은 바로 그 장소에서 해결하는 게 좋다. 최고 경영진한테 이렇게 에스컬레이션으로 이렇게 가는 것도 방법이지만 너무 자주 가면 또 그것도 이제 좋지 않으니까 가능한 한 그 현장에서 그 차석 그 이제 고위층 또는 그 임원진이 해결하는 게 좋다. 그래서 어 이 제휴 챔피언이 누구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제휴 챔피언에 대해서 아마 협상 시간에 소개를 했을 텐데요. 챔피언이라고 하는 것은 그 어떤 공식적인 포지션이 아닙니다. 근데 그 제휴의 그 총책임자, 총괄하는 그 이 고위 임원이 바로 챔피언인 거죠. 이 챔피언은 예를 들어서 부사장이 될 수도 있고 심지어는 사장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챔피언이 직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 회사의 이 제휴에 대한 그 몰입, commitment가 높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부분도 이 갈등 해결 메커니즘에서도 챔피언이 누구냐가 이래서 중요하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 operation 관련 이슈들이 개인적인 이슈가 되게 해서는 안 된다. 설사 이제 뭐 이렇게 가능한 한 그 장소에서 해결될 수 있다 있게 하더라도 이게 너무 escalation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아니면 그렇지 않으면은 그 operation의 그 차질을 가져다 수, 어, 가져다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다음 진퇴양난의 극단적인 상황에서는 전문가 그 facilitator를 활용해 보는 것도 뭐 좋겠다는 겁니다. 케이피엠지에서 이제 그 분쟁이 생겼을 때 그 변호사들이 관여하는 수준까지 발전이 되면은 사실상 정상화가 어렵다. 그래서 이제 제안하는 게 가급적이면은 <clears throat> 실제 이슈가 무엇인지 가장 잘 알고 있는 합작회사 씨이오가 그 해결책을 낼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다. 권한 위임을 그렇게 그 모 기업이 해주는 게 좋다. 두 번째는 그 모든 분쟁 이슈들을 뭐 앞에서 여기에 그, 그 장소에서 해결하는 게 좋겠다 하는 거, 좀 맥이 통하는 이야기죠. 고위 임원들에게 무조건 escalation 하는 것보다는 그 올바른 스킬과 전문성을 가진 사람이 해결할 수 있도록 그 가버넌스 구조를 디자인하는 게 좋겠다. 그다음에 그래도 이제 분쟁이 만약 일어난다 그러면은 그 모기업 중에서 이제 경험 있는 모기업 중에서 서로가 잘 모르는 사람으로 하여금 문제 해결을 새로운 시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해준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아예 팀 전체의 어떤 리더십을 개편하든지 아니면은 독립 컨설턴트를 그 임명을 해서 합리적인 솔루션을 제시하도록 한다든지 이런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관계 경영이라고 하는 것은 합작회사 씨이오 주도로 해서 어, 양측 파트너 합작회사 외부기관 간의 높은 수준의 협력을 개발하고 유지하기 위한 것이다. 그 다음에 모기업과 합작회사 관계, 모기업들 간의 관계, 합작회사와 정부기관의 관계에, 관계의 경영에 합작회사 씨이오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 일정 수준의 갈등은 조직 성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합작 해결, 아, 갈등 해결 메커니즘은 계약서 조항을 가짐으로써 그리고 에스컬레이션 경로를 지정함으로써 어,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가 있다. 초기 제휴 협약 단계에서 공식화된 갈등 해결 프로세스를 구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렇죠? 실제 이슈에 대한 지식이 가장 많은 합작회사 씨이오가 분쟁에 대한 솔루션을 내도록 모기업의 권한 위임이 필요하다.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